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역대상을 마치게 됩니다. 끝까지 내용을 보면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가 다 나옵니다. 오늘 이십구 장에. 자, 지금 타이밍을 생각해 보세요. 성전을 지을 준비가 다 맞춰져 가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예배드릴 준비가 다 맞춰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 마지막 단계에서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가 다 나옵니다. 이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세 직책에는 공통점이 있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이 사람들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하나님이 인정하는 지도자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세 가지 직책을 한 사람이 감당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모세가 그랬죠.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아직 왕이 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위임받아 대신 다스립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있기 전에 모세가 직접 예배를 인도하고 왕, 선지자가 있기 전에 하나님 말씀 직접 받아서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세 가지 역할을 모세 한 사람이 다 했습니다. 그러다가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 사무엘 선지자가 그 역할을 또한 감당한 적이 있습니다. 사무엘은 사사이기도 했죠. 그래서 백성들을 다스리기도 했고 선지자이기도 했고 제사를 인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사람들이 점차 왕을 요구하죠. 사람 왕을 요구하죠. 그래서 사무엘이 죽고 나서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역할이 자세하게 구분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가 마지막 때에 이 왕, 제사장, 선지자의 역할을 완벽하게 세 가지를 감당하실 분이 오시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영원한 왕이요, 영원한 제사장이요, 영원한 선지자로 다시 오실 겁니다. 그런 영적인 배경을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읽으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느슨해졌던 예배의 삶을 다시 이제 회복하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걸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그때 이 세 직책의 사람들이 나오는 것은 앞으로 이 세 가지 직책을 완벽하게 감당하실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예배의 회복입니다. 믿습니까? 그 일을 위해 예수님이 오실 거란 말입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예배의 삶을 건강하게 살고 있다면 여러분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특이한 모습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하나님께 절할 뿐만 아니라 다윗에게도 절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십 절을 다시 보시죠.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자, 다윗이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외칠 때 백성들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 하나님과 다윗 왕에게 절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절하는 것은 마땅하지만 다윗 왕에게까지 절하고 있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되죠. 분명 다윗을 우상처럼 여긴 것은 아닐 텐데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자, 여러분, 다윗이 했던 일을 생각해 보세요. 성전 예배를 준비하는 일을 지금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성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것이고 복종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지금 다윗 왕에게 절한다는 것은 단순히 지금 사람에게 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신 통치하심을 보여주실 것을 믿으니까 그것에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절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는 더 특별한 표현이 나오죠. 이십오 절로 내려가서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솔로몬으로 이스라엘 무리의 목전에 심히 존대케 하시고 왕의 위엄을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아멘. 솔로몬으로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자, 여러분, 솔로몬의 이름이 샬롬, 평강에서 나왔죠. 솔로몬은 평강의 왕을 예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도 그렇고 솔로몬도 그렇고 앞으로 오실 영원한 왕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사람들인 겁니다. 자, 그러면 영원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야말로 세상 어떤 왕보다 뛰어난 만왕의 왕이 되실 것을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이사야서에 나오면 평강의 왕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이름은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평강의 왕이 될 것을 선포하죠. 그 평강의 왕이 마지막에 승리하게 될 것을 또한 계시록에 선포합니다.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실 때는 힘없고 핍박받는 모습이셨지만 지금 마지막 때 오실 때는 만왕의 왕이요 강하신 예수님으로 다시 오실 겁니다. 그날은 반드시 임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 왕에게 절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한 통치하심에 감사하고 있듯이 그 마지막 날에 우리는 정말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께 절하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감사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성도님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라면 그러면 내 삶의 왕이기도 하십니다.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내 삶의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계신다는 것이 내가 내 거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에게 더 유익입니다. 우리 삶에 그러니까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거죠. 다윗 왕의 신실한 모습이 왕으로 오실 예수님의 신실함을 보여주는 것처럼 이제는 나도 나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기를 소망하자는 겁니다. 나도 누군가가 나를 보면서 예수님의 신실함을 보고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열심이 나를 드러낸 것이 아니요 내가 열심을 내면 낼수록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제사장을 세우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사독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느냐? 다윗 시대의 대제사장은 두 명이 있었거든요. 사독만이 아니라. 그런데 지금 사독만 기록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가? 다윗 왕 시대의 대제사장은 아비아달과 사독 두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사람만 기록되어 있죠. 왜 그랬느냐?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에서 아비아달이라고 하는 사람이 솔로몬을 죽이려는 반란 세력에 가담합니다. 이 제사장 한 명이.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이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을 그 자리에서 파면합니다. 사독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독이라는 이름만 기록되어 있는 거죠. 자, 이십이 절 우리 다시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그 배경 속에서 이 성경책을 읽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전하는 메시지인 겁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 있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비아달이라는 사람도 알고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 상태에서 지금 사독만 기름 부어 제사장 삼았다는 말이죠. 이것이 무슨 메시지냐? 자, 보세요. 다윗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몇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을 후계자로 세울 거라는 것을. 그러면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면 솔로몬을 그 다음 왕으로 세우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솔로몬에 대적하는 사람들의 편에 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비아달은 그 편에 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주는 메시지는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서야 된다는 것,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는 것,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섬김의 명단에서, 하나님의 명단에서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순종하고 받아들이며 분별력 있는 사람만 하나님의 명단에 기록한 일꾼의 명단에 기록되는 것이죠. 그 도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성도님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순종이고, 첫째는 그 다음에 분별력입니다. 믿습니까? 이 두 가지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드린 이 모든 말씀들, 이 모든 기록들이 사무엘의 글에 기록되어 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무엘의 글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목적은 결국 한 가지입니다. 누구를 높이는 겁니까? 하나님 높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배가 회복되어야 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사는 이유가, 여러분이 사는 이유가 오직 하나님 높이는 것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사는 이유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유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죄짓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백성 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니, 지금으로부터, 지금부터 시작되는 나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서 거저주신 삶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부터 나의 삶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보면서 무심코 넘어가는 한 구절 한 구절이 아니라 그 배경을 잘 알고 그 말씀 속에 주신 메시지를 바르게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 믿는 백성에게 필요한 것은 순종이요 바른 분별력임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누구보다 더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게 하시고 누구보다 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 말씀해 주시는 분별력을 깨달아 어떤 길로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아버지 원하시는 하나님 높이는 길만을 위해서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